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시원 청소 중이에요. 예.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뭐 이거 이 평밖에 안 되는 고시원 뭐 청소할 게 뭐 있냐 하겠지만, 이게 또 은근히 이게 좁으니까, 예? 코딱지만한 방이니까 이게 조금만 이렇게 어지럽혀도 더러워 보이더라고. 아침에 제가 이게 청소 열심히 하는 거는 월간지에서 취재 인터뷰 요청이 와서요. 제가 또, 또 고시원 장면을 좀 취재를 하신다니까 제가 지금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청소도 좀 하고, 그리고 저기 중소기업청 방문 인터뷰 하기 위해서 저 구로 디지털 단지도 제가 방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아침부터 좀 일찍 서둘렀습니다. 지금 일어나자마자 세수도 안 하고 좀 아침에 뭐 아홉 시까지 오신다니까 제가 아우 늦잠 자가지고 지금 일어나자마자 급하게 지금 청소를 하고 있어요. 예. 한세상이 은근히 은근히 그냥 정리를 잘 못해요. 예? 뭐 양말도, 양말도 그대로 올려놓고, 예. 아유 이거 빨아야 되는데, 어, 빨아야지. 또 이렇게 또 아우 예. 여러분 고시원도 한번 청소하면 대청소예요, 대청소. 그리고 가끔 방송국 작가님들한테도 연락이 오긴 하는데요. 아, 아직은 제가 뭐 해놓은 게 없잖아요. 예. 뭐 파산한 사십 대 성공 뭐 트루먼 쇼인데 개뿔 제가 뭐 해놓은 게 없는데, 그래서 제가 사실 좀 거절을 하고 있어요. 물론 뭐 제가 미디어나 이런 데 노출이 되면 채널이야 커지겠죠. 채널이야 커질 테지만 그건 또 제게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예, 제가 혼자, 혼자 열심히 한번 채널을 키운 다음에, 그런 다음에 뭐 제가 홍보를 좀 할까 해요. 예. 그래야 저기 방송국이나 이런 데 제가 출연해서, 어? 그 모습을 보고 제 채널 들어왔는데, 어? 또 성공하는 모습의 영상이 있고 소스가 있어야지, 예? 소스가 있어야지 제가 또 더 크게 진실되게 성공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미디어에 노출돼서 제가 또 채널이 성장하는 거는 그건 또 제 게 아니잖아요. 제가 바라는 모습도 아니고.
아, 그리고 제가 티비는 잘 안 보는데, 티비는 잘 안 보는데 가끔 제가 티비 안 본 지가 한, 한 이 년 넘었을 거예요. 예, 가끔 제가 라디오스타만 보는데, 가끔 즐겨보는 프로그램이 라디오스타인데, 거기서 무슨 고, 고수에 대한 얘기를 김국진이랑 김구라랑 이렇게 우연히 얘기를 나누는데, 김국진 형이 아, 고수는 묵묵히 지, 지켜보다가 말을 아, 아끼고 묵묵히 지켜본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근데 김구라가 무언가를 그냥 언뜻 뭔가를 이렇게 딴짓 이렇게 하면서 언-, 언뜻 그 말을 하더라고. 진정한 고수는 틀이 없다. 난 그 말을 완전 공감하거든요. 김구라가 B급 미디어에서 A급에서 인정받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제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 노출된 삶을 선택하면서 제가 한 가지 선택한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대중을, 시청자분들을 완벽하게 속일 자신이 없으면 나의 취약점을 드러내자. 그래서 거의 저의 그 취약점을 드러내서 취약점마저 여러분께 편안하게 다가가고 사랑을 받는다면, 어, 그거보다 더할 게 뭐 있, 뭐 있겠어요. 훗날 여러분도 편안해지고 한 세상도 얼마나 편안하겠어요. 그게 진정한 고수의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저는 여러분들을 완벽하게 속일 자신이 없거든요. 그럴 재능이 없어요, 저는. 예, 어설퍼가지고. 그래서 제가 그걸 선택한 거예요. 근데 현재 그, 그 선택의 과정을 겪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 아, 그 과정이 생각보다는 힘드네요. 근데 아마 훗날 제가 이 선택을 한 게 얼마나 저를 자유롭게 만들고 여러분들도 자유롭게 한 세상을 대하게 될 날이 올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대중을 완벽하게 속일 자신이 없으면 자기 취약점을 과감히 드러내라. 그래서 그거마저도 사랑받아라. 그러면 뭐 나중에 제가 또 투덜대고 뭐 허세도 약간 부리고, 에? 또 욱도 하고, 에? 짜증도 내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뭐 저 한세상 스타일인데 뭐 저게 한세상인데 뭐, 예. 그게 또 저의 매력으로 오지 않겠어요, 여러분? 예. 에휴, 한세상이 그 선택을 하는 과정이랍니다, 여러분. 아휴, 또 기자분이 여성분이라 이것도 또 좀 깔끔하게 이게 청소를 해야 되는데 이거 좀 청소 좀 하고요. 어. 아, 청소 좀 하고. 아이고, 시간이 다 돼가네. 빨리 청소하고 지금 제가 여기 제기동역으로 오신다니까 제가 또 마중을 나가봐야 돼요. 뭐 아직 언론사나 미디어에 노출될 생각이 없다면서 왜 이번 월간지 인터뷰 취재 제가 응하냐면요, 그분이 인턴 기자예요, 아직. 그래서 데스크에 통과될지 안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기사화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른답니다. 그 뭐 인턴 기자께서 열심히 자기가 기획해서 하는 건데 제가 협조할 수 있으면 해야죠. 예. 아이고, 이거 쓰러졌네. 예. 그래서, 그래서 이번 취재에 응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 시간이 다 됐네요. 예. 그러면 좀 나가볼게요, 여러분. 아, 이거 빼는 거.
네.
예, 하시면 돼요. 아까 우리.
어, 이제 한세상님 취재를 나왔는데, 이거 처음에 그럼 시작하실 때 영상 편집은 어떻게 배우시게 된 거예요? 처음에?
아, 처음에 그냥 여기 고시원마다 총무님이 계시는데, 아, 총무님한테 처음에 첫 영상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삼십일만 뷰 나온.
음, 네.
예, 그 영상을 곰믹스라는, <laughs> 아마 요즘 안 쓸 거예요, 곰믹스.
음, 예, 예, 예. 예전에 아니, 예.
예, 곰, 예, 곰믹스로 이제 편집을 배워서 커트 편집으로 시작하게 된 거죠.
음, 네네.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 근데 처음에 이렇게 좀 고시원이 촬영하기가 쉬운 장소는 아니잖아요.
예.
그럼 처음에 이렇게 시작, 편집 시작을 했을 때 뭐 장비나 이런 거는 어떻게 구하셨는지, 어떤 경로로.
아니, 그냥 제가 쓰고 있는 핸드폰 하나로, 예, 하나로 처음에는 뭐 핀마이크도 없이 그냥 핸드폰 하나로 시작을 했죠.
예, 예. 아, 예. 아, 하나로.
예.
아, 그럼 지금 요새는 어떤 뭐 편집 기법에 뭐 새로운 변용을 주신다거나 이런 게 있나요? 요새 들어서 점점 뭐 발전하고 있, 있다든지 아니면 어떤 거를 첨가했다든지 좀 달라진 스타일이 있나요?
음, 창작이라든지 기획이라든지, 예, 컨텐츠 부분만 제가 이제 주로 맡아서 하고요.
예, 예, 예. 음, 음, 네네.
나머지 부분은 뭐 저희 채널이 성장하면 기술적인 부분이야 어차피 뭐 성장하면 거기에 맞게끔 기술적인 것도 프로페셔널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예. 네, 예. 음, 네. 아, 네네.
음, 이 핸드폰, 아, 컴퓨터, 이 컴퓨터랑요.
네네. 네.
예, 이렇게 모니터도 이게 컴퓨터 모니터가 아니라 여기 티비 그냥 고시원에 있는 모니터예요.
음, 음, 네네. 아, 그렇구나.
예, 예, 현재 저의 스튜디오입니다.
저, 아, 한세상 스튜디오인가요?
예, 예, 저희 작업실이자, 예, 작업실이자 숙식이 <laughs> 해결하는 곳이자, 예.
<laughs> 아, 네. 이렇게 그 팬분들한테 막 받은 선물도 혹시 뭐 볼 수가 있을까요? 다 이거 있나요? 남은 게? 선물?
남은 거요?
예, 예.
아, 좀 냉장고 열어봐야 되는데.
아, 저 열어볼까요?
아니, 아니, 냉장고가 지금 개판인데?
아,
<laughs> 냉장고가 개판인데? 아, 이거 봐요. 하나 드실래요?
아, 그게 괜찮은데.
네, 하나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예.
귀한 거를.
하사, 하사, 좋아요.
귀한 거를. 아, 저 쌍화탕만 나오게 하나 찍을게요.
예.
선물. 이게 또 인기에. 네.
한의사분이시라.
아, 아, 팬분이 한의사분이.
예.
아, 아, 대단하시다.
예, 그리고 한방소화제 뭐 이런 거.
네.
한방소화제 이런 거. 예.
아, 아, 한방소화제. 이것도 좀 찍어야 네, 인터뷰 하러 가실까요?
음. 예, 그러시죠.
네.
예.